자, 여러분. 먹펫 이 새끼가 인생 토템이 맞았습니다. 응, 어제 너야. 공유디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이 새끼. 잠깐만요. 스프링이 없네. 기샵. 너 기샵 한다 해서 이 아이들 왔어. 스샷. <laughs> 니가 기샵 하자며. 맞으면 물방울 내 거다. 아니면 당나베스 줄게. 아니, 자신 있다며. 너 어제 열장하자며. 토템아. 또 주돌 타령이야? 어제 기샵입니다. 가겠습니다. 아, 뮤트하고 갈게요. 레디, 빨리 뮤트했어. 레디해. 잠깐만요. 아, 네, 근데 스프링이 없어가지고 캠프는 스프링 무조건 필요한데. 넘어가야 돼서. 야, 아이디 좀 바꿔오자. 그냥 바꿔올게요, 그냥. 야, 명우야, 네 토템이 번호 아니야? 그건 형도 알아.
<clears throat> 레디. 뮤트하고 갈게요, 그냥 여러분. 이 새끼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. 토템 이 새끼의 문제점이 뭐냐면, 자쟁이랑 똑같아요. 지가 잘하는 줄 알아요. 아, 뭐야, 아씨. 근데 핸디캡 이 정도는. 지가 잘하는 줄 아는 게 최고 문제점이야. 아! 잠깐만.
안전하게. 어차피 캠프 이겼기 때문에. 존나 못하네. 존나게 못하시네요, 인생 토템씨. 먹펫이 어제 그 어그로라고 올린 놈, 그 자식 인생 토템입니다, 여러분. 아니, 주돌은 3선 없어요. 2선. 주돌은 3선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주돌을 아예 모르시는구만. 기부하신다고요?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아니, 먼저 맡겼어. 그 물방울. 야, 왜 안 들어와? 다른 거 지금 또 하는 거 아니야? 한 번 하고 도망간 거야, 아니면? 부계에서 템 좀, 아! 아닙니다. 그러시지 않으셔도 돼요. 아니, 이 자식 한 번 하고 도망갔나요? 한 번 하고 튀었네. 기부형. 아, 그런가. 진짜 기부 근데. 기부 X 선물. <laughs> 왔어, 왔어? 오케이, 기다려봐. 자유 이해했네. 감사합니다. 선물 감사합니다.
뭔데요, 이름이? 선풍기요? 아, 아이디 당나가 있네요. 선풍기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유, 우리 빗솔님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막 뭐 시청, 막 그 유튜브에 보시면은 한톨님 저런 새끼 좀 무시하세요 하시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런 관종을 털어먹으면서 유튜브에 영상까지 올려서 조회수까지 받으면 게이득. 이건 비싼 거니까 4성 가자. 이게 뭐가 비싸? 걔 잡템처럼 생겼구만. 아니 뭐 도발을 해, 도발을 하기는 비매너 하고 다니니까 지금 약 올리는 거지, 그쵸 여러분? 저는 얘 화나게 할 생각 없는데요. 그냥 약 올리는 건데. 선불풍 요새 엄청 싸졌어요. 200원, 300원. <laughs> 난 약 올릴 때가 제일 재밌어. 어그로 새끼들 약 올릴 때. 어그로 새끼들 약 올릴 때가 진짜 제일 재밌어요. 토템이 쫄았었나 보네. 이렇게 빨리 들어오면서. 뮤트 하겠습니다. 레디 레디. 이미 뮤트입니다. 레디 레디. 그냥 게임만 해, 먹배사. 게임할 땐. 이빨 털 생각 하지 말고.
지금 뭐 자꾸 웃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. 레디언 5초 드립니다. 5, 4, 3. 말 고분고분 잘 듣네. 아, 그리고 이 자식 여러분 샵다트 쓰나 잘 봐주세요. 샵다트 쓸놈이라서 기샵인데 지금 다트는 없는 것 같아요. 있었으면 진작에 레디킬 할 때 썼을 텐데. 안전하게 해야지. 절대 안 가, 절대 안, 한 판도 안 지는. 자쟁이랑 5연승 할 때, 그럴 때 하는 플레이로 해야지. 저도 안전하게 해야지. 자폭하지 말아주세요. 자폭 노노염. 오, 운 좋은데. 오, 개 못하는데. 뭐야?
아니, 주맵 맞아? 존나 못하는데? 아니, 해적 주맵인데 해적 못 이기니까 주맵 캠프라고 하는 거지, 그냥. 응, 기자. 이제 그만하시는 건가요? 이제 쫄으셨나요? 그것만 대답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이 자식 나한테 말빨로 이기려고 하네? 나가, 이제, 허접새끼야. 하바도 못 이기면서. 캠프도 주맵도 아니면서. 캠프 주맵이라 해적 못 이기니까 캠프 주맵이라고 하는 거 봐, 저 새끼. 어제랑 똑같지. 어제 근데 먹펫이 인생 토템 냄새 났었는데, 인생 토템이 먹펫이가 맞았었어. 이 자식 근데 여러분, 그때 기억나시죠? 한 번 더 어그로 끄면은 사기꾼이라고 한 거. 인생 토템. 백업전. 먹펫, 사기꾼.
자, 일단 여러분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방송 튕기지 마라, 제발. 녹화는 종료하겠습니다.